가로로 잘 보이나요? 아이고, 베티 형님 나중에 그 경기 때 뵈면은 한번 같이 식사 한번 하시죠. 보여드릴까요? 야, 색깔 좋은데? 보이죠? 이거 소스 좀 뿌려야겠다. 이거 얼마지? 이거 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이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이게 몇 개냐면은 이십, 어, 이십, 이십 개. 어, 배 너무 고프다. 만 오천 원, 오천 원. 야, 만 오천 원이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 이십 개? 아닌가? 야, 근데 이거를 주네. 여기다 찍어 먹어야겠다. 연어초밥은 이게 맛있죠. 오. 어, 꿀맛인데. 아, 우사모리님 어서오세요. 푸파 되냐고요? 뭐 어떤 거요? <laughs> 어떤 거요? 이거 그거 연어, 보통 연어 먹을 때 그거 그 소스 이름 뭐지? 그거예요, 그거. 생선가스 그 소스랑 비슷한 건가? 야, 맛있다. 진짜 배고플 때 먹으니까 진짜 꿀맛인데? 이거 코스, 코스트코에서 샀어요. <clears throat> 그 와사비는 여기 다, 여기 안에 다 있는데? 근데 저는 와사비 그 간장에 찍어 먹을 때도 음, 와사비는 안 풀어요. 난 와사비 별로더라. 난 초밥에 있으면은 먹는데 그냥 간장에 풀진 않아요. 한 입 달라고? 기다려봐. 어? 초밥이.
자, 이렇게 찍어서, 어? 너무 많이 찍었다. 어? 뭉개졌다. 자, 여러분들 드세요. 오, 꿀맛인데? <clears throat> 형들 그 뭐냐, 간장도 먹어야겠다. 간장도 많이, 간장 그릇 좀 가져올게요. 간장도 먹어야겠다. 음, 코스트코 거기 서대전에 갔죠. 대전에는 거기밖에 없지 않나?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아! 튀겼다. 이럴 수가. <clears throat> 이거 브금 일만 원짜리 반지. 어? 연어가 빠지다니. 진짜 맛있다, 형들. 저는 회, 회 종류 되게 좋아하거든요. 최근에 먹어본 것 중에 이제 원래는 제가 연어를 되게 좋아했어요. 연어 다음에 그 다음에 광어? 그렇게 좋아했는데 얼마 전에 고등어회 한번 먹어봤거든요. 제가 원래 고등어 좋아하는데 고등어회 그때 얼마 전에 쉴 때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 저 스물여섯입니다. 그러니까 연어 맞아. 연어 그 양파랑 그 소스랑 같이 올려서 먹으면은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일단은 뭐 양파가 없, 없으니까 그냥 먹어야죠 뭐. 야, 고등어회 진짜 맛있더라.
진짜 회 중에는 최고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키는 백칠십삼이지. <clears throat> 맞아, 연어는 좀 그 어느 순간 좀 안 들어가더라. 그리고 그 코스트코에서 파는 거는 밥이 좀 많아요. 밥이 많아가지고 좀 쉽게 배불러지던데? 어? 아, 이거 양파 있구나. 아, 근데 이거 동그란 것 때문에, 동그란 게, 아, 동그란 것 때문에 아- 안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동그란 거는 맛이 없어요. 그냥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이게 또 안에, 양파가 또 안에 있어. 꺼내기, <clears throat> 꺼내기 귀찮아서 <laughs> 그냥 먹을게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뭐. 락교가 뭐예요? 락교가 뭔가요? 아, 연어가 자꾸 분리되냐? 자, 여러분들. 아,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아, 그, 뭐 그런 거야. 그거, 그거 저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거 뭔지 알겠다. 그것도 저 안 먹어요. 제가 좀 편식이, 음, 좀 있어서 안 먹는 게 좀 많습니다. 음료수 좀 가져올게요. 형들, 이것도 그 코스트코에서 샀거든요. 레모네이드. 진짜 큰데?
야, 진짜 이거 두고두고, 두고두고 먹어야겠다. <clears throat> 오, 맛있다. <clears throat> 어, 이거는 좀 다르게 생겼는데? 이거 먹어볼까? <clears throat> 야, 근데 오늘, 오늘 근데 좀 손목이 안 좋았거든요? 손목 안 좋아가지고 게임 좀, 게임할 때 막 아프고 그랬는데, 야, 근데 생각보다 뭔가, 음, 잘 이겼다, 오늘, 오늘. 이따가, <clears throat> 이따가 이거 먹방하고 홍구랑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자, 이제 먹고 깔끔하게 이제 삼 판 이선 한 게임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연주 딱 제대로 해야지. <clears throat> 어제도 여러분들, 어제 혹시 못 보셨던 분들 계신가요? 그거 못 보셨던 분들은 이제 연주 못 보셨던 분들 유튜브 가시면은 이제 그 동영상에 이제 업로드 돼 있거든요. 그거 이제 보시면 됩니다. 구독도 이제 많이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이제 최초로 플라잉 마패라고 이제 저도 살면서 처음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이제 처음 보셨겠죠? 아, 저도 이제 하면서 좀, 어, 이제 마패도 이제 뭔가 이제 또 그냥 하면 식상하잖아요. 이제 좀 그런 것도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식으로 할지. 이제 그런 거 뭐 의견도 주시면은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 제목이요? 성현의 움직이는 마패라고 이제 그 최근에 올렸거든요. 이제 들어가시면 바로 나와 있어요. <clears throat> 야, 진짜 그거 놓치셨던 분들은 진짜 너무 아쉽네요. 그거는 진짜 실시간으로 봤어야 되는데. 이거 초밥은 만 오천 원에다가 음료수 얼마지? 이거는 얼마냐면 까먹었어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안 적혀있네. 음료수는 레모네이드입니다. 근데 제가 저는 근데 밥 먹은 직후에 좀 게임 안 되긴 하는데 저는 배고파야 게임 잘 되거든요. 진짜 헝그리 정신으로. 저는 진짜 배가 부르면은 나는 손이 안 움직이더라. 이거 시원해요. 시원한 건데. <clears throat> 몽이랑은 진짜 정반대죠. 상극. 완전 상극이지. 야, 그래도 나는 초밥은 확실히 간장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 <clears throat> 이게 진짜 밥이 많아가지고 벌써 배부르네. 예전에 제가 연어, 연어 되게 좋아해가지고 막 근처에 연어 무한리필집 자주 가고 그랬거든요. 한동 그때 예전에 한때 막 그거 붐이었잖아요. 근데 그 근처에 가던 데가 다 사라졌더라. 그래서 좀 아쉬웠지. <clears throat> 그래, 살바 어서 와라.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진짜 야, 그래도 한 열 개 먹었는데 순식간에 열한 개 먹었어. 열한 개. 스무 개 중에. 그냥 배고파가지고 진짜 순삭했다.
홍구대 알파고 때문에 다음날 출근을 못하고 있으시다고요? 아이고, 야, 진짜 재밌게. 저는 진짜 재밌게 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진짜, 진짜 행복하네요. 앞으로도 이제 진짜 명, 어제보다 더 나은 공연을 위해서 저는 항상 노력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항상 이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지면은, 야, 지면은 지는 거지 뭐, 여러분들. 또 맨날 이기면은 재미없잖아요. 맨날 이기면은, 어, 그게 뭐, 뻔한 결과가 재미가 있겠습니까? 뭐, 치고 받고 해야지 재미있는 거지. 저는 혼자 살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도 진짜 맨날 이기고 싶은데 그게 또 뭐, 제 마음처럼 그게 또 되지 않, 않잖아요. 열심히는 하는데, 이제 뭐 운도 많이 따라줘야지. 저도 진짜 승부욕 세가지고 지기 싫어요. 그래서 열심히 합니다. <clears throat> 어? 여기 두 개가 집히냐. 여기 원룸이죠? 초밥이 왜 이렇게 잘 안 집히지? 하루에, 하루에 두 끼 먹어. 일어나서, 일어나서 이제 밥 먹고 방송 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방종하고 뭐, 간단하게 먹든가 아니면 그냥 자던가. 거의 한 끼에서 두 끼? 요새는 진짜 야식 같은 거 안 먹으려고 자제하고 있어요. 이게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리고 이제 요새 낮에 방송 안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낮에 운동하고 있거든요? 진짜 이제 뭔가 좀 집에만 있고 방송만 하니까 몸이 너무 처지더라고. 그래서 진짜 야식도 딱 끊고 운동하고 이제 좀 몸 관리 좀 제대로 해보려고요. 차는 없지. 그 뭐 강의도 이제 뭐 나중에 이제 그 낮에 방송하면은 그때 한번 이제 강의도 이제 업로드하고 그럴게요. 이거 레모네이드.
어, 배부른데? 차는 왜 안 사냐고. 근데 차를 별로 아직 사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뭐 아직 뭐 군대도 안 갔는데 일단은. 연어요? 아예 배부르네요. 근데 일단 뭐 남으면은 뭐 나 남겨놨다가 이제 내일 먹든가 해야죠. 저는 면허도 안 땄어요. 그 제가 나중에 차 필요할 때 그때 따려고요. 그러니까 별로 미리 따놔도 어차피 나중에 막 할 때는 한참 뒤인데 그 다 까먹을까봐 그래서 뭐 미리 안 따고 있어요. 일단은 진짜 뭐 다른 생각 안 하고 방송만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들. 스타가 이제 뭐 언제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뭐 지금 이제 뭐 리마스터도 나오고 나올 거고 이제 뭐 되게 기대되긴 하는데 안 그래 안 그래도 이제 뭐 스타가 진짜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도 뭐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이제 열심히 해야지. 저는 스물여섯이에요. 아, 그런 생각하시다가 서른일곱 살에 땄다고요? <laughs> 야, 그거는 근데 너무 늦게 따신 거 아닙니까? <laughs> 야, 요새 드는 생각이 차 있으면은 좀 편하긴 하겠더라. 막, 좀 이제, 좀 이제 뭐냐, 좀 거리 있는 곳 갈 때 좀 있으면은 좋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트 같은 거 갈 때 좀 편하긴 하지. 그리고 막 짐 많으면은 왔다 갔다 할 때 무겁잖아. 어, 그런, 마트 갈 때마다 그런 생각 들긴 하더라. 진짜 저는 장 보면은 진짜 무겁게 진짜 들고 오거든요.
근데 뭐 스타가 이미 한번 끝난 게임이잖아요. 그리고 뭐 누가 이제 요새, 요새 누가 스타를 합니까? 이제 어린 친구들이 뭐 롤이나 오버워치 그런 거 하지. 그리고 이제 스타가 진입장벽도 높고 이제 뭐 그런 게 이제 많이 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뭐 다시 뭐 이제 뭐 옛날처럼 프로리그가 열리고 어 그런 거는 좀 힘들죠. 그냥 지금 이제 뭐 아프리카에서 리그 꾸준히 열리는 것만으로도 이제 진짜 대단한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서울이요. 서울은 근데 너무 비싸, 비싸지 않아요? 근데 진짜 뭐 저도 다른 게임 다 해보고 하는데 진짜 스타만한 게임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저는, 저는 진짜 인생이 스타라고 해도 무방해요. 어렸을 때부터 진짜 지금까지 스타를 거의 스타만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 리마스터 나오는데 그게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야, 근데 저번에 그 리마스터 그 그래픽 봤거든요? 조금 아쉽긴 하더라, 근데. 이제 뭐 블리자드가 뭐 알아서 보완해서 잘 만들어 주겠죠, 근데 뭐. 아이고, 다이님 시험 잘 보세요. 시험! 성현이가 이제 응원하겠습니다. 이응이응님 어서오세요. 진짜 뭐 그렇게만 됐으면은 진짜 뭐 좋겠네요. 좀 쉬다, 레모네이드. 군대는 뭐 갈 때 되면은 가야죠. 그러니까 이게 저번에 본 게 저해상도인가? 그렇다고는 하던데 일단 뭐 언제, 언제 나올라나? 리마스터가? 이제 여름에 나온다고는 했는데 지금 여름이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뭐 저는 베비, 베비는 이제 뭐 그래도 이제 반납, 이제 반납을 하고 이제 동시 송출한 거잖아요. 야, 트위치 뭐 열 명밖에 없다고 송출을 중단하다니. <laughs> 그러지 않습니다. 그 처음에 진짜 트위치 켰을 때 딱 진짜 두 명도 안 봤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최근에 이제 막 이제 스폰 게임 같은 거 하면은 막 스무 명, 삼십 명 그렇게 넘게 보시고, 그리고 유튜브도 이제 되게 많이 보시고 최근에 이백 명도, 아까 전에는 뭐 삼백 명도 이제 보시던데 카카오도 이제 이백 명 찍고, 그러니까 뭐 유입이 이제 다양한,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제 보니까 어 이제 많이 봐주시니까 저는 좋죠. 저는 롤 안 봐요. 예전에 많이 봤는데 요새는 티비를, 티비를 거의 안 봅니다. 아, 뭐 별, 근데 그거 본다고 해서 뭐 별 생각은 없는데 그냥 뭐 그냥 재밌게 보, 보는 거죠. 어렸을 때 저는 근데 토스 했어요. 아마추어 때 토스 하다가 토스랑 테란 둘 다 하다가 테란이 좀 잘 맞는 것 같아서 테란으로 바꿨죠. 형들 이제 슬슬 정리 좀 해볼까? 네, 정리하고 홍구 뭐합니까? 홍구 뭐합니까? 가기 전에, 가기 전에 한번 붙어봐야 되는데. 아, 스폰 중이라고요? 그 뭐, 아, 맞다. 스폰 중이었지. 몇 판 몇 선이에요? 아우, 야, 너무, 너무, 뭐라, 뭐냐, 다나? 어우, 마무리해야겠다. <clears throat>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먹으려고요. 배불러가지고. 일단 정리 좀 할게요, 여러분들. 신영이가 처음 에스티엑스였다가 스투, 스타투하고 에스케이 간 거예요. 원래는 에스티엑스였지. 형들 정리 좀.